마시는 알부민 남재현 원장이 직접 배합한 건데요. 혈액 운반에 좋고요. 간과 심장 컨디션 개선하고 단백질 공급합니다. 피로회복에 좋고요. 이봉규 TV 단독 혜택입니다. 2+1 한정 특가인데요. 하루 한 병이면 충분합니다. 알부민 좋은 거 아시죠? 애국기업이에요. 또 남재현 화이팅! 네, 김영윤 소장 모셨는데요. 자, 김건희 여사에 대한 게 또 많이 나오고 있네요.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이렇게 하면 생각나는 사람 있잖아요.
뭐 장경태, 빈곤 포르노 어쩌고 공격한 놈.
장경태. <laughs> 네네네. 빈곤 포르노 공격하면서 고발 대통령실에서 고발 당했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는지 이번에 그 채해병의 죽음을 가지고 뭐 특검을 계속 밀고 가고 있는 상황에서 거기서 이제 포인트를 이제는 김건희로 잡아라 라고 하면서 이제 플랜을 짜준 그게 이제 장경태 쪽이다라는 게 들통이 나서 예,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고 싶은데 이제 채해병에 대해서 그 내용도 모르고 사실 무조건적으로 그냥 해병의 안타까운 죽음에 우리는 진실을 밝힐 필요가 있다라면서 이제 특검에 찬성하시는 국민분들도 많은데 그 죽음 있고 또 다른 뭐 군인의 죽음도 있고 그렇게 하면 다 특검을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예. 들통이 났습니다. 사람만 죽으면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로 가는 거야.
예, 그러니까.
다 책임이야, 뭐든지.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연병장 몇 바퀴 돌다가 이제 근육이 녹아서 이제 사망한 그 군인 내용은 아마 아무리 뒤져봐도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연결고리를 찾지 못해서 이제 민주당이 못 물었다 정도로 이제 해석을 할 만큼 지금 채해병의 안타까운 죽음이 너무 정치적으로 이용되고 있다.
예. 뭐.
그거 국민분들이 모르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게.
그런데 이제 개딸들도 알고는 있으나 이게 승리하는 포인트라고 하면 그 길로 가자 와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김대업 병풍 사건, 김만배 커피 주작 사건 뭐 등등등과 별 다르지 않다라는 게 이제 들통이 나고 있는 상황에서 저는 조금 그래요.
그러게.
왜 매번 김 여사가 이렇게 타겟이 돼가지고 이렇게 괴롭힘을 그쪽 입장에서는 당하는 거고 또 다르게 해석해보면 왜 자꾸 거기에 여지를 주냐 이런 걸로 또 보수 진영에서는 이야기가 나오긴 해요.
그래요. 걱정이죠. 예, 걱정.
그게 너무 걱정인 거예요. 그러니까 또 좋게 또 포장해서 보면 윤석열 대통령에게 시비거리가 없으니 가장 약한 고리 김건희 여사를 건다.
그렇지. 그렇게 보는.
그게 팩트기도 하긴 해요.
네.
그러면 얼마나 비열한 건지.
비열한 놈들이지.
그러니까 비열한 거지. 정면 승부를 못하니까 옆구리 훅 찌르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파악을 해보면 참 안타까운 지금 상황이에요. 그런데 저들이 저렇게 무리하게 주구장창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공작을 꾸준하게 하는 이유는 지들이 살려고 하는 거죠. 지들이 살기 위해서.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제 이재명이 가는 순간 434억을 다 또 뱉어내야 되면 당사 팔고 이제 난리가 날 거고, 이것 때문에라도 이재명을 지켜야 하는데 이재명을 지키는 방법은 요것밖에 없네.
그러니까.
이래서 이제 목숨 걸고 달려가는 거다. 불구덩이에 뛰어 들어가고 있는 거다라고 봐야 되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 국민들이 좀 판단을 좀 해줘야 되는 건데, 이 기본적으로 상식이 많이 무너진 대한민국이 아닐까. 이번에 한번 보시면요. 이제 쭉 그냥 진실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네. 하나씩 보겠습니다. 네. 자료 보시죠. 네.
채해병 사건에 대해서 이제 안타까운 죽음의 포인트를 맞추기보다는 그 대대장 있잖아요.
네.
임성근 사단장의 구명을 하기 위해서 김건희 여사가 무리하게 그 죽음을 은폐하려 했다. 이쪽 방향으로 튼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특검을 해서 명명백백 밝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또 한 번 더 정리를 하면요. 이게 우리가 죽음에 대한 수사를 할 때도 굉장히 오랫동안 수사를 하고 심지어 뻔히 증거 자료가 다 있는 상황.
네.
그 조명현 씨 같은 경우도 뻔한 증거, 핸드폰, 문자, 그다음에 뭐 진술 등등 이재명의 그 법인카드 유용에 대해서 완벽한 증거 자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찰 조사가 꽤나 오랫동안 진행되고, 이준석의 하버드 학력 사기입니다.
네. 그러게요.
이 사기건에 대해서도 그냥 팩트 자료가 있잖아요. 그것도 하버드 학칙에 있는 팩트 자료를 내밀어도 경찰이 지금 1년을 넘게 뭉개고 있는데, 자, 채상병, 그땐 최일병이죠.
뭉개고 있는데.
채수근 일병의 죽음을 일주일 만에 급하게 조사를 한 겁니다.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들고 와서 거기 조사했던 박정훈 뭐 수사단장이 조사했던 것에 빼거나 뭐 불태웠거나 그런 게 아니라 수사를 더 더해서 더 넣었잖아요.
네.
그런 부분은 이제 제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고 그냥 마냥 막 그냥 이건 특검이 필요하다 때려붓기식인데,
박정훈 그자가 아주, 그자가 원흉이에요. 그자가.
해병대는 정말, 해병대는 진짜 뜨거운 보수의 심장입니다.
예.
나라를 지키는.
근데 거기도 좌파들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이, 그럼요.
근데
박대령인지 그 사람이 문제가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채수근 일병의 죽음에 대해서는 뭔가 조금 더 계속 언급하는 순간 진실이 드러나니까 이제 물꼬를 다른 방향으로 텄다. 그게 뭐냐면 구명 로비를 하기 위해서 누가 오빠라고 부르는 사람, 누가 오빠? 김건희 여사가 오빠라고 부르는 사람의 구명 로비를 하기 위한 수작질이다. 그래서 뭐 VIP가 격노했고 이래서 이거는 파헤쳐야 된다. 그 물꼬를 튼 게 장경태 쪽이다. 그게 조사가 나왔고 제보자에 의해서 나온 겁니다. 이제 그 단톡방이 있어요. 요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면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예.
이제 앵커와의 대화에서 모든 것들이 해결이 되는데요. 이 카톡방 내용이 뭐냐? 이 카톡방이 너무 궁금하다. 제보를 했다라는 사람, 그 변호사, 김기현 변호사, 그 공익 제보자로 돼 있는 그 김기현 변호사가 본인이 포함된 카톡방을 가지고 거기에 뭐 예전에 도이치모터스 사건의 한 사람이었던 사람이 있었다는 이유로 김건희 여사를 끌어서 뭔가를 해보려고 했던 상황에 이제 장경태 의원과의 접촉. 그러면서 전체 그림이 장경태 의원의 보좌관이 길을 트고 제보했던 사람이 이거는 아닌데 발을 빼면서 이제 사건이 드러나는 상황인데 이제 앵커가 묻습니다.
예.
녹취대로라면 민주당의 주장이 기초부터 흔들리는 상황이 될 수 있다. 이 새롭게 제보, 그러니까 그 사건에 대해서 제보한 사람에 대해서.
예. 조금만 크게 해주세요. 네. 그랬더니,
그래서 제보자 A가 누구냐? 민주당 장경태 최고위원 보좌관 의혹 제기해서 어떤 역할을 한 거냐라고 이제 물으니까 이 A 씨와의 접촉을 한 기자가 기자가 이제 임성근 구명 로비 의혹과 김건희 여사 개입설을 적극적으로 제기해 왔던 게 이제 민주당 장경태 보좌관 측이고, 보좌관이면 그 의원이 메시지를 던진 거다라고 봐야 되겠죠.
기자가, 보좌관이다. 예. 그러니까,
그러면서 장경태가 이제 국회 소통관을 빌려가지고 또 이야기를 했죠. 이종호 씨에게 그 도이치모터스의 한 사람이었던 사람, 그 이제 임성근 사단장과 함께 있었던 그 카톡방 오빠라고 부른다. 제보가 있었다. 이 청담동 바 사건 느낌입니다.
예.
그러니까 확인되지 않은 제보.
그러니까,
그러면서 오빠라고 부르는 이 임성근 사단, 그러니까 오빠라고 부르는 이 이종호에게 임성근 사단장의 구명 로비를 한 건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다. 지추측인 거예요.
야, 이렇게 추측을 해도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다. 야, 엄청난 놈들이네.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이제 증거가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그냥 자기들이 이렇게 보니까 야, 이거 임성근 구명 로비 아싸?
아니고 그냥
김건희 여사가 걸렸네. 그러면서 야, 여기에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걸리긴 뭘 걸려.
오빠라고 불렀다 한 적도 없어요.
한 적도 없는데 그냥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그래서 요 다음 페이지가 이제 앵커가 궁금한 거예요.
네.
왜 이렇게 입장이 바뀌었냐. 그 제보, 실제로는 민주당에 제보를 했는 사람인데 이 제보가 왜 이렇게 입장이 바뀌었냐라고 얘기하니까 너무 웃긴 게 이 제보자 A씨는 그 카톡방의 사람도 아니에요.
음. 네. 아닌데.
아니고 카톡방에 있는 사람한테 들었다로 민주당에 제보를 한 거예요.
들었다. 아.
세상에나, 세상에나.
야, 들었다.
그래서 A씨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예요. 멋진 해병 단톡방 멤버인 최모 씨와 함께 임성근 구명 로비 의혹을 장경태 의원 쪽에 자발적으로 제보했던 인물이다.
음. 제보를 했대요, 또. 예.
그러니까 본인은 이 카톡방에 없고 저 최모 씨가 카톡방에 있다는 이유로 이제 장경태 국회 한번 가보겠다라는 <laughs> 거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이 다음 페이지도 넘겨주시면요.
음.
그 김규현 변호사 아시죠? 그 김규현 변호사까지 포함되어 있는 그것.
네.
근데 여기에 그 최모 씨와 가까운 단톡방 지는 없었다. 전에 들었다. 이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네.
그냥 동네에 그 뭐지, 그 저작거리 뭐 그런 내용들 가지고.
이거는 카더라 통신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카더라도 아니고 그냥 막 상상 속에서 막 들었다고 그러고 그냥 떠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앵커가 정리를 잘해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진상규명보다는 정치적 효과를 강조하는 걸로 들린다. 내용들이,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내용들이. 예.
그러니까 이제 제보자가 이야기를 하는 게 이거는 그냥 김건희 여사에게 포커스를 맞추자라고 회유하는 걸로 느꼈다. 그 제보자 자체도 이제 그런 식으로 간다. 그러니까 물꼬를 딱 김건희를 향해서 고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 이종호에 대해서 더 나오는 확실한 것도, 이게 녹취록 내용입니다.
예, 녹취록 내용이요.
예, 예.
네.
이종호에 대해서 더 나오는 확실한 것도 김건희와의 관계가 꼭 채해병건으로 안 나와도 돼.
꼭 안 나와도 돼.
그냥 김건희 이름만 나오면 돼.
야, 이름만 나오면 돼, 그냥.
그러면서 저쪽이 뭐라 하든 그러니까 이거 수사하자, 특검하자 이런 식으로 가면 돼.
그냥 수사하자, 특검하자라면 가면 이제 뭐가 있는 것처럼 비춰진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진상규명보다는 정치적 유불리에 집중하는 듯 보였다라는 것.
야.
최근에 최재형 목사와 함께 또 탄핵 공작을 했던 박 씨가 제보를 하면서 이런 사건들이 또 이제 드러나고 있는데 이 이유도 같은 이유가 아닐까.
예. 그러네.
왜냐하면 불안하니까. 너무 말도 안 되는 억측을 가지고 요만큼 진실이 있으면 99%는 뻥으로 사건을 만드니 그런 제보한 사람들이 불안할 수밖에 없고 이런 거짓에 휘몰아치면 내가 총대 메고 깜빵 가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저쪽은 분명히 나는 모른다 할 거 분명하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제보했다가 지금은 다시 이 상황에 대해서 제대로 제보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닐까 볼 수밖에 없는데요.
네.
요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면요. 7월 15일 날 이 A씨가 이제 그 장경태 쪽 사람들하고 통화를 하는 겁니다.
네.
조금 조심히 접근하세요. 그 사람 이제 김규현 변호사 빨간 해병대 티셔츠 입고 국회에 나와가지고 막 이야기하던 그 김규현 변호사 신뢰성에 대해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되지 않나 싶어요 하면서 조심스러움을 보이는데 이제 장경태 의원 측에는 이제 등만 강조를 하면서 요 밑에 보좌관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요.
네. 네. 네.
요 밑에 내용이 결국 이건 진실을 가릴 수 없고 영웅 만드는 노선으로 점점 만들어 갈 거예요. 민주당에서 저쪽 당이 뭐라 하든 저쪽 당은 아마 국민의힘이겠죠.
네.
이쪽은 이쪽에서 듣고 싶은 얘기를 만들 테니까.
하.
이거 진짜 나쁜 놈들 아닙니까?
예. 야, 이놈들 이거 참.
이 경찰은 뭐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장경태 의원 보좌관입니다. 이렇게 이런 놈들이 저 정치를 하니까.
예. 그러니까 요 마지막에 또 녹취 내용에서 사실 언론이 모든 것 좀 거르고 방송용으로만 펼쳐내지 않았겠습니까? 그러고 이제 의원 보좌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결국 포커스가 이종호와 김건희한테 가면 나머지 격가지들은 다 관심 없어진다. 그게 핵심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나왔으면요. 지금 채해병의 안타까운 죽음을 입에 걸치는 사람들은 정말 이거는 입을 때려야 되는 거죠. 사실 민주당 진영에서 채해병의 안타까운 죽음, 우리 젊은이의 죽음 이야기하는 순간 야! 하고 고함을 질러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네.
이게 다 나왔잖아요. 이들은 그 죽음, 안타까운 젊은이의 죽음의 핵 포인트가 아니었어요. 누구? 김건희.
네.
김건희를 괴롭히는 고리 잡았죠. 김건희 이퀄은 누구? 윤석열 정권을 흔들겠다. 이게 목표로 지금 달렸다라는 걸 스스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장경태 의원 측은 TV조선의 반론 요청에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이놈들.
좌파 진영은 불리하면 입 닫잖아요.
야, 아다다다요.
네, 입 닫아요.
예.
그래서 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장경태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다음에 지역구 주민들께서는 이 장경태만큼은 외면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예. 예.
이거를 나와가지고 대한민국 국회에서 이런 사진을 들고 오빠라고 불렀다라면서 대한민국의 영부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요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면요.
예.
김건희 여사, 예, 뭐 빈곤 포르노 이러면서 대한민국의 포르노라는 말을 이제 확실하게 인식시켜준 사람이다.
이랬던 놈이죠. 빈곤 포르노.
그리고 요 다음 페이지.
떡실신 예전에 기억하실 겁니다.
아, 이거 장경태.
저 도가니에 뭐가 들었을까?
예, 이거 도가니 엄청 이게 여기 이거 자연스럽지 않죠 이게.
저 때가 또 그렇게 추운 날이 아니고 뭐 추웠다고 하면 뭐 무릎 보호대를 했다라고 하지만
예. 아니, 추워도 뭐 이런 보호대를 해요. 이거는 완전히 저 수술한 사람들 무슨 기부스한 거지 이게.
그리고 이때가 6월입니다.
예.
더워도 한참 덥기 시작할 때 그래서 뭐 무릎이 따뜻하게 하기 위한 뭐 보호대다 이런 거는 좀 말이 맞지가 않고 아무튼 뭐 실신 풀 영상을 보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고 이 영상에서 조금 업그레이드 버전이 이재명의 가덕도 와리바시 피습에서 이렇게 하고 기절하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다라는 것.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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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런 사람이 김건희 여사를 두고 공작을 펼쳐냈다라는 것. 우리는 진실을 계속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이 공작, 아, 자, 공작이라도 좋으니 이쪽이 좋은 것만 막 던지라는 거 아니에요. 공작이라도 상관없다. 저쪽이 믿건 안 믿건 그런 건 상관없고 막 던져서 정치적으로 이슈만 되게 김건희를 고리로 해서.
그러니까.
얘는 나쁜 놈들이에요.
이거 박사님 <laughs> 정치학적으로 이런 것도 청소하는 방법 없습니까?
잡아놓아야 돼요. <laughs> 그거밖에 없는데 잡아놓은 채 이원석이가 못 잡아놨는데 신임 검찰총장이 이제 우리가 기대를 해봐야죠.
그거밖에 없죠. 그러니까.
싹 잡아놓는 거 이런 놈들.
그러니까요. 제발 제발.
예, 제발.
그리고 심대평 전 충남지사도
걔 아들이 이번에 검찰총장이 됐습니다.
그 DNA 자체가 나라에 녹먹고 나라에 또 이제 그 애국하는 분이다라고 생각하면 이 나라의 어떤 방향이 이제 옳을지에 대한 판단을 하실 거라고 봅니다.
예. 그 아파트 입주민이라는 얘기가 있던데 같은 아파트신.
터가 좋아요.
터가 거기서 대통령도 나오고 아크로비스타 대통령도 나오고 이번에 또 검찰총장이 또 나왔습니다.
<laughs> 대통령도. 그러니까.
터가 좋은 데구나.
어. <laughs>
<laughs> 네, 네, 김건희 여사라고 그럴 뻔했네. 예, 김영윤 소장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